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혼을 결심하게 되는 이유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. 최근 조사에 따르면 남성은 배우자의 부정행위로, 여성은 폭행으로 이혼을 결심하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. 남성의 29.2%가 부정행위를, 여성의 28.1%가 폭행을 이혼의 주요 원인으로 꼽았습니다. 이처럼 이혼의 이유는 성별에 따라 다르게 나타나고 있습니다. 이혼 결심 후 부부 생활에서 가장 큰 변화는 대화의 중단이라고 합니다. 남성의 27.5%, 여성의 25.5%가 대화가 중단된다고 응답했습니다. 무관심이 뒤를 이었습니다. 남성은 성관계의 중단을 언급했습니다. 여성은 부부 역할 미수행을 언급했습니다. 이러한 변화는 이혼 결정 후의 감정적 고통을 더욱 심화시킵니다. 이혼 결심 후 거주 형태에 대한 조사도 흥미롭습니다. 남성은 배우자와의 대화가 중단된 후 아내가 집을 나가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. 이처럼 이혼 후의 변화는 서로에게 큰 영향을 미칩니다. 감정적으로도 힘든 시간을 겪게 됩니다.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